안녕하세요. 삼월 팔일 오늘의 달러인덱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달러 인덱스의 타이틀은 어제 진행됐던 파월, 파월의장의 발표, 예, 삼월 영 점 오 비피 금리인상 시그널로 시장을 받아들이면서 예, 한 시간 차트 지지 라인이 깨진 상태에서 예, 그냥 밀어 올려버렸어요. 급등이 나와버렸습니다. 예, 그러면서 주봉 차트 중요 지지장가 백오 점 구이팔 아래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고요. 어, 백오 점 구이팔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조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강세 포인트 현재 급등이 나왔던 구간 기준으로 보면 강세 포인트 백오 점 칠사삼이 있고요. 여기 기준으로 해서 밑에 있으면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거고요. 그 위에 있으면 예, 백오 점 구이팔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값들을 가지고 예, 실시간 차트로 해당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지금 실시간 차트 보고 계신데요. 네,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 한 시간 차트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예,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 한 시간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요. 예, 어제 요 지지라인 백사 점 일구오, 백사 점 일구오를 예, 다 깼습니다. 예, 지지가 깨진 상태예요. 어, 여기까지는 예, 지속되고 백사 점 육육일, 백사 점 육육일에 대한 저항 확인 움직임으로 이어질 걸로 보고 있었고요. 예, 실제로 어저께 예, 백사 점 육육일까지는 예, 지속적으로 공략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돌파를 못할 걸로 보고, 예, 여기서 저는 조정이 잡힐 걸로 보고 있었는데, 어제 파월의장이 얘기한 내용들이 삼월달 예, 금리가 영 점 오 비피 빅스텝으로 진행될 견성으로 시장을 좀 받아들이면서 예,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예, 급등이 나오면서 예상치를 상회하는 움직임으로 진행이 좀 됐습니다. 그러면서 앞에 구간대에서 체크할 걸로 봤던 값들, 예, 여기를 그냥 바로 넘어가 버렸어요. 백오 점 사삼이. 네, 여기를 넘어감으로 해서 예, 백사 점 구일구 여기도 단번에, 단번에 회복해버렸죠. 예, 구간 이탈 체크 포인트 값이었습니다. 예, 여기 종가 확보함과 동시에 위에 값까지 그냥 한 번에 정리를 해버렸어요. 여기 값은 왜 체크를 해야 되냐면은 예, <clears throat> 중요 지지장값, 주봉의 중요 지지장값, 예, 이 값을 왜 체크하냐면은 주봉의 중요 지지장값 백오 점 구이팔 그리고 백삼 점 구오사의 중간값의 역할을 하는 게 요 백사 점 구일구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준으로 해서 위에 있으면 예, 여기를 노릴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왜냐? 예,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는 주봉의 체크 값을 기준으로 보는 상황으로 넘어갔다고 이미 몇 주 전, 이 주 정도 전에 얘기를 드렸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주봉에서의 움직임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구간 폭의 움직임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예, 조심해서 살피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으면 예, 위쪽으로 보는 거고, 밑에 있으면 네, 밑에 쪽으로 확률이 더 높은 거예요. 근데 어제 단번에 올라가고 여기와 여기에 중간 역할을 하던 네, 여기 백오 점 사삼이까지 그냥 위로 돌파 움직이면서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면서 한 시간 여기 어제 급등해서 나왔던 예, 여러 지지 장값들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강세 포인트가 예, 백오 점 칠사삼입니다. 칠사삼입니다. 네, 적어볼까요? 여기를 색깔로 주고 칠사삼. 네, 여기에 대한 공략이 지금 현재 시간 차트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강세 포인트, 제가 강세 포인트라고 표시를 하는데 강세 포인트의 의미는 강세 포인트 아래에 있으면 네, 지지 테스트 관점으로 보고요. 위에 있으면 네, 추가 상승의 관점으로 봅니다. 예, 현재 지금 그래서 강세 포인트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를 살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의 움직임은 지금 지속적으로 추세가 어제 새벽부터 이어졌던 급등의 추세, 상승 추세가 지금 현재 지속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쯤에서 정리가 되지 않겠는가, 저항을 확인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했는데 예, 돌파를 해버렸어요. 제 채널에서는 백오 점 삼육칠, 백오 점 삼육칠 정도에 되는 여기가 상단 변곡점이었고 일 분봉으로 여기가 지지 라인이 계속 깨지고 있었어요. 그 일 분봉, 지금 달러 인덱스의 어제 급등은 시간 차트에서도 지지가 깨지고 분봉에서 일 분봉에서도 지지가 깬 상태에서 계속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이 말은 저항을 확인하면 지지 테스트로 급하게 이어질 수 있는 여지가 지금 있는 상태에서 지금 계속 밀어 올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불안불안하게 보는 겁니다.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을 좀 불안불안하게 보는 거고, 예, 여기에 뭐 반대되는 뭐 암호화폐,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쪽에서는 예, 조정이 지금 현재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어저께 지지 라인을 깨고 예, 하단 변곡까지 내려가 버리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현재 달러 인덱스의 중요 포인트는 뭐다? 예, 강세 포인트 백오 점 칠사삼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밑에 있으면 예, 지지 테스트 가능, 예, 위에 있으면 추가 상승 가능이고, 지금 현재 움직임은 주봉 차트 중요 지지 저항가 백오 점 구이팔에 대한 공략으로 보인다. 예, 그리고 이 움직임에 대한 확정은 결국 예, 금요일 장 마감이 되고 난 다음에 예, 종가가 나와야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재 어제 새벽에 나왔던, 예, 밤늦게 나왔던 급등의 움직임에서는 예, 시간 차트에서도 그렇고 분봉에서도 지지 라인을 깨고 지금 밀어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래 보면은 예, 시간 차트에서는 보면은 지지 테스트가 하나도 없이 그냥 밀어 올리고 있어요. 예, 음봉, 중요한 값들에 대한 음봉 지지 테스트가 없이 올린 거는 네, 결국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옵니다. 확인을 해야 되는 값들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한 지지 테스트, 음봉 지지 테스트가 우선적으로는 백오 점 사삼칠에서 이루어질 거고요. 두 번째는 백오 점 공삼공, 세 번째 백사 점 칠삼구가 깨지는 시점에서는 예, 추가 하락 확정으로 봅니다.
백사 점 오공육 부분도 깨지면 추가 하락 확정이지만, 예, 백사 점 칠삼구가 깨지면 예, 차트에서는 예, 구간 끝이 박스권이 형성되면서 예, 구간 끝을 이탈하는 것과 거의 구간이 겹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사 점 칠삼구 아래로 내려오는 시점부터는 요 이전에 지지 테스트 구간에 대한 테스트로 같이 이어지는 겁니다. 예, 어제 나왔던 여기 백사 점 육육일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개연성을 염두에 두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돌파했던 예, 하락 추세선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도 이어질 수 있겠죠. 예, 우선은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떨어진다 이런 얘기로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위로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저항을 어디서 확정을 짓는지를 우선적으로 살핍니다. 네, 달러 인덱스는 의견은 여기까지고요. 정리를 하면요. 어제 파월의장의 발표 삼월 영 점 오 비피 금리인상 시그널 빅스텝. 예, 그래서 한 시간 차트에서는 지지라인 깨진 상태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예, 지지라인은 예, 백사 점 육육일에 대한 지지 저항 확인 과정이었는데 여기에서 그냥 급등으로 쏴버렸어요. 예, 그래서 한 시간 차트에서도 음봉, 제대로 된 음봉 지지 없이 그냥 계속 추가 상승으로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이 현재는 강세 포인트 백오 점 칠사삼에 대한 공략 과정으로 보고 백오 점 칠사삼 아래에 차트가 있으면 지지 테스트 가능성으로, 예, 위에 있으면 예, 주봉 차트 중요 지지 장가 백오 점 구이팔에 대한 공략 과정으로 예, 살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현재 움직임에서는 저항이 확인되는 시점부터는 다시 방향이 좀 꺾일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있고요. 예, 지지 라인에 대한 테스트가 없이 진행되었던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네, 달러 인덱스의 의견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